샹크스.
ぼちぼち時間だ。
잘 보니까 검대 검이네요. 어.
さて、大勝負の始まりだ。
<laughs> 녀석.
いや、闇だ。おめ えにゃ倒せねえよ。
조로는 여기를 아마 매우 쉽게 깰 겁니다. 자, 잘 봐라.
後悔するなよ。
매우 쉽게 깨줄게요.
特急おにぎり。
연옥 오니기리! 데미지 봐라, 연옥 오니기리. 데미지 보세요, 데미지. 한 방에 피가 이렇게 됐어요.
後悔。
한 번 더 가다 후회하지 마라. 렌고쿠 오니키리! 뒤졌어요. 샹크스 훅 갔고요. 일로와.
油断したつもりもないんだが。
가자.
三刀流奥義。
로쿠도노 츠치! 끝!
知識。
존나 셉니다.
お前らに用はねえよ。
<laughs> 순식간이었다. 야.
死ぬも生きるも天任せよ。悪いが海賊王になるのはうちの船長だ。それまでは誰にも負けねえ。
액항조, 까마귀 요괴 사냥, 비룡 화염, 극 호랑이 사냥, 도깨비 참수, 삼백육십 번뇌봉, 도깨비 참수 드래곤 회오리치기, 삼백육십 번뇌봉.
六式のすべてを極限まで高めた者の最強の大義。
아, 아무튼 조로 너무 좋아. 조로도 사기 캐릭 반열에 들어가야 돼요. 너무 세.
よう、戻ってきたぞ。
<laughs> 조로가 해적왕이 된다고? 조로가 해적왕이 됩니까? 그거 딱 좋군. 에이스.
俺が来たからにはもう心配すん心配なよ。俺かつがっついて。
이거나 써버려. 어차피 아끼어봤자 똥이기 때문에 바로 씁니다, 이거.
一刀流最大輪六王大進化。
이도류 사이다이린. 이거 뭐, 이 에이스 왜 이렇게 약해? 아니 뭐 이거 한 대 맞고 피가 저리 달아. 흥! 끝났습니다, 얘는. 어, 야, 와, 피했네 그거를. 와, 안 통한다. 하지만 그렇다면 이건 어때? 육! 아, 누구야? 아, 가, 거프 할아버지.
この縄張りは俺が守ろう。
<laughs> 역시 언제나 우리 편이 문제야. 근데 죽었네요. 어.
捕まってたまるかよ。
야, 적을 너무, 너무 적게 죽였어, 지금. 지금 육백 마리밖에 안 돼. 근, 그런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우주로 가고 있어요.
ダイヤル拳い たじゃろうが。
너무 세다.
우후! 페로나군요. 아, 티치요, 티치였구나. 페로나 미안해. 어, 페로나 나나 같은 팀이네? 후폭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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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풍, 폭풍. 안 맞았나? 아, 제대로 안 맞았다.
この縄張りは俺が守る。
우와! 오, 오, 위험, 위험, 위험. 기가 있어야 저, 쟤를 죽이던가 하는데. 끝이요. 야, 지금까지 한 대도 안 맞았어. 나 조로를 하면서 지금까지 한 대도 안 맞았어요.
死ぬも生きるも天任せよ。
개세다. 너무 세다.
刀 に意志が伝わる。
답이 없다. 자, 천명 처치 좀 더, 좀 더 강해졌다. 비룡 화염. 비룡 화염. 자, 끝났고.
雑魚を千人倒しても足りねえ。俺が目指す剣はまだまだ遥か 彼方だ。
저기 또 누굽니까? 아, 샹크스지? 그래, 이제 다 외웠다. 어디 어디 누가 있는지 다 외웠다.
お前が海兵でないのが惜しいわい。
後悔するなよ。
과연 한 방에 갈까요? 안 갈까요? 폭풍, 폭풍 갑니다. 폭풍 갑니다. 아, 제대로 안 맞았네. 다시.
後悔するなよ。
예, 평소 요새는 네 시간 정도 하고 있어요. 원래는 더 오래 했는데 요새 어, 나루티미 스톰 번역한다고
俺を助けるな。好きにしろ。
번역할 시간이 필요해서 요새는 좀 빨리 일찍 마치고 있습니다.
この俺のバディが秘めた力を堪能したかね。
자, 얘까지 샹크스까지 잡았는데도 아직까지 한 대도 안 맞음.
油断したつもりもないんだ。
よし、次に切られてえのはどいつだ。
어떤 게임이에요? 이거요? 해적무쌍, 원피스 해적무쌍 쓰리라는 무쌍 게임.
必要な らば援護しても構 わ ない。
무쌍 게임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말, 말 그대로 무쌍하는 게임. 적들을 아주 많이 쳐 죽이는 게임이요.
後悔するなよ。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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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방금 봤죠? 방금 폭풍 봤지? 폭풍. 반지 폭풍. 저겁니다, 저거. 저기 졸랐어요.
本気で行くぞ。
でも文句言うなよ。
노노노노노노노노노.
続けようか。
얘 어디 갔냐? 죽었어? 아, 죽었군요. <laughs> 죽은지도 몰라. 어, 그냥 막 쓰다 보면 애가 없어져 있어.
燃料が尽きちまった。
모드 캐릭터 어떻게 해요? 모드를, 모드를 까셔야죠. 음. 모드를 깐 다음에 그 어떤 숫자를 치면, 아, 뭐, 어떻게 말로 설명이 안 돼. 어. 맞으려나요? 샹크스 저 뒤에 있어. 폭풍, 폭풍 간다, 폭풍 간다. 아, 안 맞았어.
この一戦で決着をつけようじゃねえか。
아. 어? 뭐야?
この感覚を待つ。
와. 와, 지금까지 한 대도 안 맞다가 티치가 그거 썼어. 티치가 이 단계 필살씀.
大大輪六郎
와, 진짜 개 잘했는데. 개 잘했는데 이걸 티치가.
最 強の 力
아, 또, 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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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튀어, 튀어, 튀어. 나 도망, 도망갈래, 도망갈래.
止めてみやがれ。
와, 티치, 궁극, 궁, 궁극기 한 대 맞고 피가 이래 됐어.
ここ でやられる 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よ。
저거, 저거 말해, 저거.
悪いが海賊 王になる の はうちの船長だ。
와, 걔 미친 거 아니야, 이 게임? 와, 진짜 잘한다고 하니까 갑자기.
それまで は誰にも負けねえ。後悔するなよ。
와. 티치 어디 있어? 쿠라달놈이 죽었냐?
生きてなんぼのこの世界、まったく残念だ。
어, 개무섭네. 와, 존나 잘했는데 티치 때문에 다 망했네.
強 えの を 連れてこい。退屈しのぎにもなりゃしねえ。
흑?
後悔するなよ。
좋아.
スーパー俺が
もう降参か。だらしねえな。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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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この縄張りは俺が守ろう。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이거 조로로 풀피로 샹크스 깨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와, 진짜.
こんな境地を待って た。今の俺は無双の大剣王ってわけだ。
티치. 대박이다, 대박이야.
そうか、お前も血が好きか。まあいい。見事な働きだった。
그만해, 임마. 그거 안 통해.
奴らの戦闘力読み違えたか。一刀流
어쨌든 뭐 쉽게 깼네요.
大大輪
아스트로 니오 해주세요. 아스트로 니오가 뭡니까? 그게 뭐예요?
お前らに用はねえよ。
守ってやれなかったか。
후후!
後悔するなよ。
아, 맞긴 맞았는데. 와, 저거밖에, 저거밖에 안 달아.
バカな。我々に敗北などはありえん。
<laughs> 루치. 루치야, 누워있네.
ああ、増援ご苦 労。
아, 뭐, 뭐 하는 거야? 아, 실수.
つまみが欲しいな。
끝났습니다.
後悔するなよ。
정말 쉽게 깼다, 쉽게 깼어. 어, 티치한테 궁극기 한 대 맞은 거 말고는 뭐 없었어요.
よくやった。お前の強さは俺の想像をはるかに上回っていた。お前と戦えてよかった。次の世代が作る新しい時代にかけてみたくなったよ。